안녕하세요. Uh, from South Africa, 교회. I want to say a greeting to uh, Namchan and all Korea Church. We are happy today. We're meeting with uh, uh, 배목사님 in South Africa, 교회. And uh, we are really happy to know uh, Korea churches remember us in South Africa Church. May God bless you. 축복하시겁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프리카 선교사역이 계속 확장되면서 교회가 설립되고 사역자들이 계속 세워지면서 이 현지 아프리카 우리의 사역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목회와 사역의 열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프리카 현지 사역자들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한국의 목회 현장을 직접 보고 체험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이며, 또한 그들이 생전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한다는 그 자체만으로 큰 위로와 자부심이 생기게 될 것이고, 다른 사역자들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이라고 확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남천교회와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두 교회는 아프리카 현지 사역자들을 한국으로 초청하기로 결정하고 모든 경비를 포함하여 거주하는 동안에 모든 일정에 편의를 제공하도록 하여 그들의 방문이 유익하고 큰 위로를 받고 목회와 선교의 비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우리의 아프리카 현지 사역자들은 모두 기뻐하면서 자신들도 한국을 방문할 수 있다는 희망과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한국 방문 현지 사역자는 우리 아프리카 사역자 중 제일 선배가 되고 제일 호 목사 안수를 받은 샘 마슬랑구 목사로 정했습니다. 샘 목사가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많은 일정을 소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남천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비롯하여 저녁 예배, 수요일 예배, 그리고 밤 기도회를 참석하고 새벽 기도회도 참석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일 오후 설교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도 설교하도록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반 공부, 구역 예배, 각종 전도회 모임, 주일학교 영아부, 유치부, 초등부, 에스에프씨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심방에도 동행하고 교역자회도 동참시키고 당회원들과의 교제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별히 당시에 금요일 밤 기도를 마치고 자정 시간에 우리 교역자들이 황령산에 올라가 산상 기도회를 가졌는데 샘 목사도 함께 올라가 산상 기도를 같이 하는 것이 좋겠다고 하자 흔쾌히 동참하겠다고 했습니다. 십이월이기 때문에 산상 기도 시간에는 아주 추우니 두꺼운 옷을 입도록 준비해 두었는데 그날따라 봄 날씨와 같이 너무도 따뜻하여 아름다운 광안대교와 부산시 야경을 내다보면서 부산 성시와 나라와 민족 그리고 교회를 위해 우리 모두가 소리를 내어 기도할 때 샘 목사도 큰 은혜를 받고 윗옷을 벗어던지고 이곳저곳 뛰어다니면서 손을 들고 큰 소리로 찬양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는 날씨가 아주 추웠는데 샘 목사는 따스했던 지난주를 생각하여 얇은 옷을 입고 올라와 강추위에 제대로 기도를 하지 못하고 당시 배모세 전도사 옆에 기대어서 떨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샘 목사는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등을 방문하였으며 우리 성도들에게 초청을 받아 대접을 받고 풍성한 선물로 위로를 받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샘 목사는 박 권사님의 배려로 제주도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임 권사님과 또 우리 가족들 십수명이 동행을 하여 작은 버스를 빌려서 제주도를 둘러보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샘 목사는 자기 평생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태평양을 처음으로 보게 되었다고 감격해 했습니다. 샘 목사는 한국교회 목회 큰 감동과 도전을 받고 큰 위로와 풍성한 선물을 안고 새로운 도전과 목회와 선교의 비전을 품고 아프리카로 돌아갔습니다. 그가 귀국한 후에 우리 선교사를 통해서 들으니 성탄절날 샘 목사가 성도들 앞에서 한국 방문에 관한 보고를 하는데 오 분 정도만 하겠다고 했는데 무려 두 시간 정도 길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프리카에서도 한국 교회와 똑같이 목회를 하겠다고 결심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그에게는 한국 교회의 방문이 큰 변화와 새로운 도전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된 것이었습니다. 샘 목사에 이어서 토코자니, 시피소, 하데베 목사의 방문이 계속되었습니다. 샘 목사는 한국 방문 후 더욱더 열심히 목회에 전심을 다하고 교회가 성장하고 있으며 에이아이알씨 아프리카 독립개혁교회의 서기로 섬기며 아프리카 선교지에 우리 사역자들의 맏형 노릇을 잘하는 좋은 일꾼으로 계속 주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을 줄로 믿고 기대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